Yes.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성장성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 갱갱갱 갱갱갱갱갱갱. <laughs> 좀 봐줘 오늘만. 자, 오늘 D-Day 미스터 코리아 1일입니다. 오늘은 계측이고 계측이 4시 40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서 몸무게 체크하고, 그래서 체중이 좀 어중간하다 그러면은 센터에 가서 땀 좀 조금 빼고 그리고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힘든 일 다 끝났어. 막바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텐션을 조금 올려서 한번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그러면 미스코리아 계측부터 마지막 날까지 브이로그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Yes! 현재 몸무게 59.9kg. 야호! 수분만 이제 조절하면 될 것 같습니다. Let's get it! Yes! 자, 일단은 센터를 들려가지고 대표님에게 몸 body 체크 한번 받고 posing 체크 한번 검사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센터에서 뵙시다. Let's go! Yes! 저의 아침 식단입니다. 쌀밥 200g, 난백액 날계란 1개, 양배추 조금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소금은 따로 챙겨 먹지 않습니다. 오늘은 계측을 하기 때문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미리 어제 저녁에 다 준비를 해두고 짐도 다 쌓아놓고 해서 그냥 바로바로 한 거거든요. 예, 미리미리 쌓아두면 좋습니다. 제가 여러 번 대회를 뛰어본 결과 그 당일날 뭘 하면은 꼭 뭔가 빠뜨려요. 그래서 저녁에 미리미리 쌓아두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Yes. Yes. 남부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와, 야, 얼굴이 이게 데스페이스지. 응? 봐봐, 얼굴. 이게 데스페이스라고. 지하철 타러 가겠습니다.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계측이 그 타임마다 있어가지고 일단 도착했습니다. 지하철 탈 수 있어. 무시하지 말어. 알았어? 저의 첫 미스터 코리아 지하철 버스를 타고 지하철까지 타고 길 안 잊어버리고 할 수 있어. 나 20살 때 서울 살았어. 오케이. 계측 끝났고 59.9km에 간신히 통과했고, 저 미스터 경남 때도 이 69가 들어갔는데 이 미스터 코리아에도 69가 들어가 있네. 이거 좀 뭔가 운명인가? <laughs> 69요? 아무튼 이제 계측 끝났고 자, 모텔은 17시에 들어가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 공원 옆이니까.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Let's go! Yes, 형님들 도착했습니다. 와, 짐이 좀 빡세게 무거운 거여가지고 들고 오는데 좀 빡세긴 했지만 네, 그래도 도착했다. Yes, 그러면 짐 풀고 일단은 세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Yes, 형님들, 오늘은 계측날이라서 뭐 딱히 뭘 찍을 수 있는 뭔 컨텐츠가 없어. 그래서 뭐 로딩하는 거 그거 뭐 검색하면 많이 나오잖아. 저 쌀밥, 그리고 볶음김치, 그리고 양배추, 방토, 그냥 제가 평소 먹던 거대로 좀 먹었어요. 막 탄수화물을 막 몇 킬로씩 때려 넣지 않고 그냥 평소 먹던 대로. 뭔 말인지 알지? 그러면 우리 형님들 경상도 거제도 청년이 5년 만에 서울 잠실을 왔다. 아따, 근데 잠실이 사람이 겁나게 많더만. 여기가 많은 지역이라고 하더라고. 거제도하고는 상당히 좀 차이가 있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서울이잖아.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 굿밤. 갱갱갱. Let's get it. 자, 오늘은 토요일 미스코리아 예선전 디데이 날입니다. 근데 변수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 저희 마이너스 62 원래 7명 출전이셨는데 한 분이 안 오셔가지고 6명이에요. 근데 예선전은 6명을 결승을 뽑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예선을 할 의미가 없어졌다. 그래가지고 저희 마이너스 60은 예선전이 없어졌습니다. 뭐 몇 명이 출전한 건 중요한 건 아닌데 아쉽긴 하네. 작년 24년만 해도 마이너스 60도 15명 출전했고 자작년도 10명 이상 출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근데 아무튼 그건 그거고, 그거에 맞춰서 또 플랜을 또 짜가지고 오늘 하루를 또 보낼까 합니다. 근데 예선이 없어져 가지고 딱히 이제 그냥 뭐 <laughs> 모텔에서 존버해야 되지 않을까, 식단 먹으면서. 그래서 이따가 한번 대회장을 가볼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펌핑, 대회장 분위기, 그리고 내일 제가 대회장을 갔을 때 자리 배치, 대회 운영 방식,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정보 수집을 위하여 이따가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일어나서 아침 로딩 식단 때려 넣겠습니다. 그러면 Let's get it. 여기는 모기가 많아. 에프킬라. Yes. <laughs>
마이너스 60kg 부분 결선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입장.
아니, 소화시키고 산책하고 있는데 잠실은 종합운동장인데 야구가 이렇게 인기가 좋았어? 아, 진짜 헬스장 집 헬스장 집 하고만 사니까 세상에 뭐가 이슈가 되고 그런 거를 모르고 사니까. 근데 나는 야구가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네. 젊은 친구들, 영한 친구들 엄청 많이 가네, 야구장. Yes, 형님들, 마지막 로딩 끝나고 드디어 내일입니다. 아, 결과가 어떻게 됐든 일단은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내일은 좀 빨리 일어나서 자리도 선점을 좀 빨리 하고 해가지고 해야 되겠어. 6시에 기상을 해야 되니까 오늘 일찍 마무리하고 내일은 텐션에 이빠이 올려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어. 알았어, 몰랐어? 전라도 삼촌 모드로 각 들어가 볼라니까. 이래봬도 전라도 사람이여. 누구들이 뭔디? 내가 얼마나 카리스마 있는지 몰라? 존나 카리스마 있어, 스벌. 앞으로도 열받게 하지 마라. 유전자고 키고 얼굴이고 거지 같은 소리 할 거면 그냥 내 영상 보지 마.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연기였어요. 예, 본심 아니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어우, 내 눈. 어우. 아, 눈뽕 지대로네. 현재 시간 5시 50분. Yes. 아우, 눈뽕. 저번 대끼니 쌀밥 200g에 소금 2g. Let's go. 자, yes. 다 준비했고 짐이 많은 관계로 이동하면서 촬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대회장 도착해서 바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et it. 자, 형님들 일찍 왔습니다. 왜냐? 자리를 빨리 선점해야 그나마 좀 여기 앞에서 바로 직관적으로 들을 수 있고 피드백을. 멀리 있으면 좀 빡세거든. 그리고 나중에는 막 자리 찾다가 보면 빡세. 그래서 미리 와 있어서 대기 타는 게 하나의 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의 오래된 또 범스 또 여기 왔는데 카메라 비치는 건 좀 그런 거 같고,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키겠습니다. Let's go. 자, 형님들 이제 탄을 바를까 합니다. 확실히 결승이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없네. 6명씩만 있다 보니까 일단은 탄 바르고, 저는 이제 펌핑을 좀 일찍 들어가야 돼서 펌핑을 좀 일찍 들어가서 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Let's go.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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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Otis. Big Dog. Otis. Mac.
The block. You hear the bass from the truck when I'm on the block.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선수 396번 김옥열 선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선수 397번.
Front position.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어, 멋있다. 근데 이거 완전 자글자글 먹는 사람 본인 같다고.
Back left back. Tricep. Abdominal and thigh. Relax. 선수 전원 좌양 차. Relax. Front double bicep. Relax. Front left back. Relax. Side chest.
음, 좋은데?
Relax. Back double bicep.
나 이거 했으면 좋겠다.
Back left back. Side tricep. Abdominal and thigh. Relax. Pose down.
네, 남자 보디빌딩 마이너스 60kg 선수분들 결선 무대가 끝났습니다.
선수 바로 라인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2위입니다. 396번 김동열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
2025 미스터 이미지 코리아 챔피언십 남생 네, 3위 선수까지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스터 코리아 끝냈습니다. 일단 2등 했고, 2등. 좀 뭔가 내가 몸이 좋아서 안 좋아서 그런 아쉬움보다 약간 포징에 대한 좀 뭔가 아쉬움이 좀 남아가지고 조금 기분이 별론데, 이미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이제 앞으로를 또 다시 도약해야 되니까 또 리프레시 한다는 마인드로다가 해가지고 다시 또 차근차근 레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더요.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하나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보세요. 잘 찍혔나? 잘 모르겠어.
Yes! 이렇게 저의 또 미스터 코리아 도전기가 끝났습니다. 아쉽게도 2등은 했지만 제가 이제 등수에 대한 아쉬움보다도 포징을 좀 못했다는 그 아쉬움 때문에 너무 지금 아쉬움이 남는 거야. 그러니까 2등은 2등 할 몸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포징에 대한 너무 아쉬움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것만 아쉬움이 있는 거지. 또 원래 시합이라는 게 시합 참석하고 이렇게 큰 대회를 한번 나가봐서 내 부족함을 좀 알고 그 상태에서 또 레벨업도 하고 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아무튼 저는 또 제 지인이 범스랑 밥 한 끼 하고 거제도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집에 도착하면은 마무리 멘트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5시간 가야 돼. <laughs> Let's go! 아, Yes. 형님들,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집이 짱이네. 어우, 차도 안 타다 버릇하니까 와, 멀미할 것 같아. 으, 스컬. 미스터 코리아 2등 했습니다. 2등. 오케이. 거꾸로다 2등. 솔직히 말씀드리면 솔직히 뭐 안 아쉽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긴 한데, 사실상 솔직히 대회를 뛰시는 모든 분들이 따지고 보면 1등 하려고 준비를 하지 2등 하거나 3등 하거나 준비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1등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건데, 내가 대회 경험이 좀 적었을 때는 진짜 좀 많이 좀 그거 했지. 아쉽기도 하고 후회도 하고 자책도 하고 했어요. 만족도 못했고. 근데 이 헬스라는 자체도, 보디빌딩이라는 거 자체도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 결국은 본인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오더라도 또 받아들이는 것 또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2등이라는 것 자체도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1등 다음으로 2등인 거니까 잘한 거잖아요. 지금은 긍정적인 걸로다가 저는 받아들입니다. 유튜브 보디빌딩 협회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포징을 너무 못 잡았어요. 포징을. 쥐가 나더라고. 왼쪽 오른쪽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이 쥐 때문에 상체도 신경 못 쓰고 하체도 신경을 못 써버렸어. 근데 그런 것 또한 그런 과정들이 나 때문인 거지. 내가 연습이 부족했거나 내가 뭔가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떠한 사람 때문이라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기에 어찌됐든 보디빌딩이란 종목 자체가 다른 어떠한 종목도 1등만 알아주는 건 맞지만은 자기가 받아들이기 나름이다. 자기가 긍정적이게 받아들여서 다음을 도약하고 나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고 동기부여가 되고 약간 채찍질이라고 생각하고 확실히 아무튼 드디어 미스코리아 제가 다이어트를 거의 12월 달부터 들어갔으니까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8개월 동안 다이어트를 쭉 이어갔네요. 아 진짜 제 나름 좀 장기적인 것 같아. 그래서 이제는 저도 좀 bulk up을 좀 체계적으로 해가지고 좀 이제 좀 찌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이 마이너스 60에만 남아있을 수는 없잖아. 어떻게 해서든 맨 땅에 헤딩한다는 마인드로 내가 성장을 하네, 유전자가 뭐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너는 골격이 작네, 머리가 크네, 뭐 유전자가 구리네, 나이가 많네, 노안이 이딴 거 하나도 신경 안 씁니다. 오히려 제가 뭐 노안 또 얼굴로 뜯어먹고 살 거 하나도 아니에요. 제가 뭐 연예인입니까? 네? 몸으로 먹고 살려고 하는 거긴 있는데 당연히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지, 얼굴 뭐 노안 이런 걸로 먹고 살 것 같았으면은 운동 안 하지. 그렇게 먹고 살 얼굴이 아니니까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외모에 대한 거 디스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몸은 지금 현재 이러니까 뭐 현실적인 평가지. 몸이 구리다 이거야 이거. 아무튼 너무 또 산으로 가는데, 아따 진짜 그래도 잠실 오랜만에 서울 구경도 좀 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좀 오는데 저는 이제 긍정적인 게 좀 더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로. 아무튼 이 노잼 잔잔바리 운동 유튜브 영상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이제부터는 Let's get it bulk up으로 다 한번 갈 거고, 내년에 미스터 코리아? 근데 마이너스 60 또 뛰라고? 아무튼 자, 다음 마지막은 이 라면 먹고 싶은 걸로 해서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저의 대회를 위해서 진짜로 지원해 주신 분들, 특히 우리 목포 메카짐 헬스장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목포 메카짐 직원이자 친구이자 여자 사람 친구인 저 우리 월장님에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내 오래전부터 유튜브를 매니저 채널을 달고 활동했던 내 오래된 동생 범스 동생 너무 고마워. 진심으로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센터 사람들도 응원해 주시고, 저의 또 주변 사람들, 그리고 저를 알아봐 주시고 팬이라고 해주시는 그런 모든 응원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내 닉네임처럼 나 혼자만 level up, level up 한다는 마인드로다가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진짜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90도 인사. Yes.